상아야, 눈 좀 떠봐 상아야. 제발 정신 좀 차려보라고. 심순애의 목소리는 이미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싸늘하게 식어버린 딸 진상아의 몸을 끌어안은 채 하늘이 무너진 듯 오열하며 진상아의 이름을 부르고 또 부르고 있었죠. 하지만 진상아의 눈은 이미 감겨 있었고 그녀의 입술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싸늘한 시체가 되어버린 채 세상의 모든 고통과 욕망에서 완전히 멀어진 상태였는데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적막함이 감도는 병실 안으로 경찰들이 들이닥치기 시작합니다. 심순애를 잡기 위해 출동한 것이었죠. 심순애 씨, 당신을 살인교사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연행해. 심순애는 진상아를 떠나보냈다는 충격에 이미 정신이 반쯤 나가버려서 경찰이 자신의 손에 수갑을 채우는데도 별다른 저항을 하지 않습니다. 그 모습을 묵묵히 지켜보던 진중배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더 이상 분노도 연민도 없었어요. 그저 오랜 세월 자신을 속였던 사람을 향한 차가운 냉소와 남겨진 사람으로서의 마지막 정리만이 남아있었죠. 체포되는 심순애를 응시하며 진중배가 담담한 어조로 말하길. 부디 그곳에서는 진심으로 반성하길 바라겠소. 궁지에 몰린 진상아가 피선주와 김소우를 공격하다가 도리어 자신이 죽음에 이르게 되는 이야기를 지금부터 말씀드릴까 합니다. 지분담보 위임장이라니? 그게 무슨 개소리야? 진상아는 김소우가 가져온 위임장을 보자마자 순식간에 심장이 얼어붙는 듯한 충격을 받습니다. 그 서류 위에는 진중배의 이름이 적혀 있었고 서명까지 또렷하게 찍혀 있었는데요. 아무리 자신이 친딸이 아니어도 그렇지 삼십오 년 동안 키워준 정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사위도 아니고 생판 남인 김소우에게 지분을 맡기다니 아버지에 대한 충격과 배신감이 이루 말할 수가 없었어요. 피가 거꾸로 솟는다는 표현이 이토록 실감난 건 처음이었습니다. 마치 정수리부터 불이 붙는 것처럼 분노가 온몸을 타고 번지고 있었죠. 그러자 진상아가 도저히 믿을 수 없다는 듯 금방이라도 터질 것 같은 목소리로 김소우에게 소리칩니다. 어떻게 우리 아빠가 당신한테 지분을 맡길 수가 있어? 니들 이거 조작한 거지. 말이 된다고 생각해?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안에 담긴 분노는 김소우의 얼굴을 향해 날카롭게 뻗었습니다. 당신 이거 만약 조작한 서류면 명백한 범죄야. 사문서 위조로 잡혀가고 싶어? 그 말은 사실 김소우를 향한 공격이라기보다는 스스로를 부정하고 싶었던 절규에 가까웠습니다. 그러자 김소우가 눈빛을 바짝 세우며 진상아의 말을 끊었습니다. 목소리는 낮았지만 그 안에는 철저히 준비된 태도와 확신이 있었죠. 나야말로 원하던 바야. 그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오히려 기회라도 잡은 듯 냉정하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당신, 최근에 미즈의 대표님한테 투자 권유를 했다고 하던데 그게 사실이야? 순간 진상아의 눈이 크게 흔들립니다. 게다가 지분을 담보로 걸어주겠다는 제안까지 했다던데 대표님이 의식이 없으신 상태에서 이렇게 회사를 막 운영해도 되는 거야? 김소우는 점점 더 진상아를 궁지로 몰아넣었습니다. 당신 이제 진건축 사람도 아니잖아. 남의 회사 일에 왜 이렇게 관심이 많은 건데? 진상아는 입술을 깨물며 뭔가 반박하려 했지만 바로 그 순간 김소우가 또다시 폭탄 같은 말을 꺼냅니다. 너가 그렇게 알랑방구 끼고 있는 미즈의 대표님, 사실 우리 어머니야. 그 말에 진상아의 눈은 순식간에 휘둥그레졌습니다. 그건 또 무슨 개소리야? 당신 부모 없는 고아인 거 다 아는데 이제 하다못해 거짓말까지 하는 거야? 진상아는 필사적으로 현실을 부정하려 했지만 김소우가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김소우가 영 점 일 초 만에 단호한 어조로 대답하는데요. 최근에 잃어버린 어머니를 찾았어. 그분이 미즈의 대표님이시고 어머니한테는 투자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으니까 다른 회사 알아보는 게 좋을 거야. 그 전에 대표직에서 내려와야 할 것 같지만 이만 가볼게. 그의 말투는 마치 이미 끝난 싸움에서 승리를 선언하는 듯 했습니다. 말을 끝낸 김소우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자리를 뜨는데요. 진상아는 그 모습에 입술을 깨물며 손을 꽉 쥡니다. 잠깐만 기다려. 야, 김소우. 정신없이 김소우에게 처맞기만 하다가 갑자기 획 고개를 돌리고 돌아가 버리니 속에서 천불이 나서 얼굴이 시뻘개지는 진상아인데요. 김소우가 돌아간 후 진상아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마치 머리를 세게 한 대 얻어맞은 사람처럼 휘청이더니 그 자리에 그대로 털썩 주저앉아 버리고 말았습니다. 어머니가 미즈의 대표라고. 김소우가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고아임에도 불구하고 아직 마음속으로 김소우를 잊지 못한 진상아인데 알고 보니 그가 재벌 어머니를 둔 사람이었다니 얼마나 배가 아프겠어요. 피선주가 잘 되는 꼴은 죽어도 보기가 싫었거늘 진상아의 마음속에는 이 순간 피눈물이 흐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고개를 돌리고 옆을 보니 김소우와 너무도 비교되는 지금의 남편 전남진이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서 있었기 때문이죠. 아시다시피 전남진은 가진 건 쥐뿔도 없으면서 또라이 같은 시어머니까지 달고 있잖아요. 한마디로 자신이 타고 있던 벤츠를 피선주에게 보내고 피선주가 타고 있던 똥차를 자신이 타게 된 상황이었죠. 도저히 웃을래야 웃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진상아와 전남진은 또다시 일을 그르쳤다는 생각에 한동안 아무 말 없이 씩씩 거리기만 하는데요. 하지만 지금 진상아에게는 시간이 많지 않았습니다. 진중배가 깨어나기 전에 그가 가진 거의 모든 재산을 최대한 빨리 빼돌려야 했어요.
이제 친딸이 아니라는 것까지 들켰는데 진중배의 의식을 돌아오면 그때는 정말 돌이킬 수 없을 테니까요. 그러더니 갑자기 진상아가 지분 담보 위임장 한 장을 야심차게 꺼내더니 전남진 앞에 탁하고 내밀었습니다. 그 위임장에는 진중배의 필체를 따라 정교하게 흉내낸 서명이 담겨 있었죠. 이제 이판사판이야. 진상아의 눈빛이 매서웠습니다. 미지애는 이미 글렀고 다른 투자자를 찾아보자. 아빠 지분만 있으면 안 넘어올 사람이 없을 거야. 전남진은 순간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슬슬 막 나가는 진상아가 걱정되기 시작하는데요. 상아야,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이건 사문서 위조라고. 걸리면 진짜로 감옥 갈 수도 있어. 당신 진짜 감당할 수 있어? 그러자 진상아가 냉소적으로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어차피 아버지가 의식이 돌아오면 다 끝이야. 사문서 위조로 잡혀가나 아버지한테 빈털터리로 쫓겨나나 나한테는 그게 그거라고. 차라리 뭐라도 해보는 게 낫지. 안 그래? 전남진은 어차피 이에 대한 모든 책임은 사문서를 위조한 진상아가 질 것이었기 때문에 그냥 못 이기는 척 고개를 끄덕입니다. 자신은 그저 진상아가 고기를 잡아오면 나눠 먹으면 그만이니까요. 위임장을 위조한 진상아는 범행을 실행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진중배의 병실로 향했습니다. 어차피 의식이 없어서 물어도 아무 말도 못하겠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툭 까놓고 물어보고 싶었어요. 도대체 왜 생판 남인 김소우에게 지분을 넘겼냐고 말이죠. 침대 옆 작은 의자에 앉더니 진상아가 진중배를 바라보며 참았던 말을 꺼냅니다. 목소리는 낮았지만 그 안에 담긴 감정은 가시처럼 날카로웠는데요. 아빠. 진상아는 천천히 눈을 감았다가 뜨며 말을 이어갑니다. 어떻게 저한테 그럴 수가 있으세요? 제가 그렇게 못 믿어웠어요? 진상아의 입술이 바르르 떨렸고 감정이 벽을 넘듯 쏟아졌습니다. 자그마치 삼십오 년이에요. 삼십오 년 동안 살을 부대끼며 산저를 놔두고 어떻게 생판 남인 김소우한테. 제가 아빠한테 남보다 못한 사람이에요? 그녀는 고개를 돌리며 침대 위에서 무반응으로 누워있는 진중배를 한참 동안 바라보더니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아빠는 늘 그런 식이었어요. 아빠한테 인정받으려고 안간힘을 써도 단 한 번도 저를 인정해준 적이 없으셨죠. 그래요. 아빠가 먼저 저를 버리셨으니 저도 이제 아빠 딸 안 할게요. 그 말과 함께 진상아는 아버지에 대한 마음을 완전히 정리했습니다. 눈가는 벌써 촉촉하게 젖어 있었고 무겁게 숨을 들이쉬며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는 진상아인데요. 그렇게 병실 문을 향해 발걸음을 옮기려던 그 순간 발걸음이 갑자기 멈춰서더니 진상아의 머릿속에 충격적인 생각 하나가 떠오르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아버지가 깨어나기 전에 자신이 직접 아버지를 보내드리는 것이었죠. 지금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몰라.
깨어나시기 전에 그냥 이대로 돌아가시면 모든 게 내 뜻대로 되는 거야. 진상아는 머릿속으로 그렇게 합리화를 하며 잠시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내 머리를 천천히 돌려 산소호흡기를 단 채 누워있는 진중배를 매서운 눈으로 노려보기 시작하죠. 어차피 이제 절연한 사이이고 일흔 살이면 살 만큼 사셨는데 지금 안 죽고 나중에 죽는다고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냐며 말도 안 되는 합리화를 하는 진상아인데요. 그리고 마침내 진상아는 천천히 정말 조심스럽게 산소호흡기 쪽으로 손을 가져갑니다. 그 엄마의 그 딸이라더니 얼마 전 심순애가 했던 짓과 똑같은 짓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산소호흡기에 손을 갖다 대는 바로 그 순간 갑자기 병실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리면서 피선주가 성큼성큼 병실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러자 화들짝 놀란 나머지 황급히 호흡기에서 손을 떼는 진상아. 도둑이 제발 저리는 것처럼 괜히 피선주를 보고 과도하게 화부터 내는 진상아인데요. 넌 나보기가 지겹지도 않니? 당장 나가지 못해? 그러자 피선주가 미간을 살짝 찌푸리면서 진상아에게 묻습니다. 너 지금 뭐하고 있었어? 설마. 아니지. 그 말에 진상아는 등줄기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숨소리가 잠시 멎을 정도로 긴장한 그녀는 순간 정신을 가다듬으며 억지로 평정을 되찾은 척하죠. 뭐 하긴 뭐해. 아버지 얼굴 좀 닦아드리고 있었지. 아빠랑 오붓하게 시간 좀 보내고 싶은데 그만 나가줄래? 말끝은 사나웠지만 그 속에는 불안과 동요가 여실히 드러나 있었습니다. 지나치게 과장된 말투와 행동은 오히려 피선주의 의심을 사기에 충분했죠. 피선주는 진상아를 몇 초간 묵묵히 바라보다가 오버하는 진상아에게 진절머리 나서 병실을 떠납니다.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차량에 올라탄 피선주는 진상아의 수상한 눈빛과 행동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말은 얼굴을 닦고 있었다고 했지만 그 손길이 너무나 의심스러웠습니다. 호흡기 쪽으로 손을 가져가는 그 모습은 얼굴을 닦는 모습은 분명히 아니었거든요. 진추아가 선우건축으로 찾아와서 전남진이랑 진상아 그리고 심순애까지 한패라고 제발 좀 도와달라고 했던 말까지 갑자기 떠오르면서 더더욱 진중배가 걱정될 수밖에 없었죠. 결국 불안했던 피선주는 곧바로 전화기를 들어 진추아에게 전화를 겁니다. 집까지 찾아와서 아버지를 지켜달라고 도움을 요청할 정도면 진추아는 믿어도 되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추아야. 피선주는 깊은 숨을 한번 들이마신 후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무래도 대표님 병실에 씨씨티비를 설치하는 게 좋겠어. 그러자 진추아가 화들짝 놀라면서 되묻는데요. 갑자기 왜요? 오늘 진상아가 무슨 짓 했어요?
그런 건 아니고 혹시 모르니까 설치하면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피선주와 동맹을 맺은 진추하는 피선주의 말을 듣자마자 곧바로 병실에 씨씨티비를 설치하죠. 진상아는 갑자기 말도 없이 진추하가 씨씨티비를 설치하니 괜히 진추하에게 소리를 지릅니다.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내가 아빠 어떻게 할까 봐서 그래. 감시하겠다는 거야 지금? 그 말에는 억울한 척하는 표정이 섞여 있었지만 감출 수 없는 불안이 고스란히 묻어나고 있었습니다. 진추하는 그런 진상아의 눈빛을 똑바로 응시하며 조금도 물러서지 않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래. 솔직히 너 아빠 친딸도 아닌데 여기 오는 거 불편하고 못 믿겠어. 이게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하지만 진상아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진추하가 한 발 다가서며 마지막 일격을 날립니다. 너랑 전남진 그리고 엄마까지 전부 다 한패라는 거 알아. 아빠 깨어나기 전에 재산 다 빼돌리겠다고 한 것도 이미 다 들었거든. 우리 아빠는 내가 지킬 거니까 꿈도 꾸지 마. 진상아는 진작에 용기 내서 호흡기를 빼버렸어야 했는데 라고 후회하면서 똥 씹은 표정으로 병실을 나와버리는데요. 진상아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호흡기를 빼지 못한 자신의 실책을 더더욱 뼈저리게 후회하게 됩니다. 참다 못한 사채업자가 더는 기다려줄 수 없다는 듯 회사까지 찾아와서 본격적으로 독촉을 시작했기 때문이죠. 당신들 뭐야? 회사까지 찾아오는 법이 어딨어? 이거 엄연한 불법 추심이라고. 진상아는 당황한 얼굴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소리쳤습니다. 그러자 사채업자가 단호한 어조로 진상아에게 말하길. 진상아 대표님, 아니 진상아 씨. 사채업자의 말투는 싸늘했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일말의 동정도 없었고 철저히 계산된 태도만이 드러나 있었죠. 저희라고 이렇게 얼굴 붉히고 싶겠습니까? 아직 저번 달 이자도 납입이 안 되셨는데 좋게 말씀드리는 건 오늘까지입니다. 순간 진상아의 머릿속이 하얘집니다. 알았어요, 알았다고요. 되는 일이 없이 자꾸 상황이 꼬이니 분통이 터져 소리를 지르는 진상아. 하지만 그녀의 말 속에는 아무런 확신도 해결책도 없었어요. 그저 상황을 모면하려는 절박함만 있었죠. 그렇게 진상아는 계속되는 자금 압박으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은 나머지 혼자 남은 회장실에서 또다시 머리를 쥐어뜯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엄청난 반전이 있었습니다. 진상아가 돈을 빌렸던 캐피탈의 주인이 알고 보니 피수일이었기 때문이죠. 피수일은 미즈의 대표에게 도쿄에 다녀오겠다고 말을 하고 짐을 바리바리 싸서 공항으로 가는 척했지만 사실은 자신이 운영하는 캐피탈 사무실에 간 것이었어요. 처음 사고를 당하고 미즈에를 만났을 때는 기억을 모두 잃었던 상태였지만 도중에 모든 기억을 되찾고 차근차근 복수를 준비하고 있었던 겁니다. 기억을 되찾은 이후로 단 하루도 그날의 사고를 잊지 않고 있었죠.
진상아의 대출 신청 서류를 검토하더니 피수일이 혼잣말로 조용히 속삭입니다. 심순애, 진상아, 조금만 기다려. 니들이 당연하게 누리던 것들 하나하나 빼앗아 줄 테니까. 같은 시각 병실 안에서는 진추아가 진중배를 묵묵히 간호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마음속으로 많이 무서웠어요. 아버지마저 자신의 곁을 떠나면 이제 남아있는 가족은 엄마와 진상아밖에 없는데 이 두 사람에 대한 신뢰는 이제 완전히 무너져 버렸기 때문이죠. 아빠가 없으면 나는 누굴 의지하며 살아야 하나. 심적으로 불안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동안은 철이 없어서 미처 몰랐습니다. 아버지가 해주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겼고 자신은 당연히 그걸 누릴 자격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누워있는 지금, 이제는 확실히 알게 됐어요. 아버지가 가족을 위해 얼마나 많은 것들을 포기하고 가족들의 곁을 지켜줬는지를요. 제발 보란 듯이 눈을 떠서 엄마와 진상아에게 복수하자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진추아. 그런데 하늘이 진추아의 기도를 들어준 걸까요? 미동도 없었던 진중배의 손가락이 또다시 꿈틀거리기 시작합니다. 아빠 정신이 들어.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동자는 커다랗게 부풀어 올랐습니다. 여기요. 누구 없어요? 진추아는 재빨리 자리에서 일어나 병실 인터폰을 누르며 소리칩니다. 그러자 침대 위에서 조용히 눈을 감고 있던 진중배가 서서히 아주 천천히 눈꺼풀을 들어올리는데요. 진추아는 무려 한 달 만에 눈을 뜬 진중배를 보고 그동안 꾹꾹 눌러왔던 감정이 물꼬가 터지듯 나와 하염없이 눈물을 흘립니다. 아빠, 이제 속 안 썩이겠다고, 아빠 말 잘 듣겠다고. 한참 동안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죠. 진중배 역시 진심으로 자신을 걱정하는 진추아를 보고 덩달아 눈물을 흘리는데요. 그런데 그 순간 초대받지 않은 불청객 심순애가 병실 문을 열고 들어옵니다. 진중배는 침대에 누운 채 그녀를 바라보았고 그 시선이 닿는 순간 심순애는 마치 벼락을 맞은 듯 화들짝 놀라 눈을 크게 뜹니다. 순간적으로 숨이 턱 막히는 듯 몸을 움찔했지만 곧 아무 일 없었던 척 고개를 푹 숙이고 살금살금 걸음을 옮기는데요. 그러자 진중배가 경로한 어조로 심순애를 보며 말하길, 당신이 이렇게 뻔뻔한 사람인 줄은 정말 몰랐군. 그의 목소리는 낮고 단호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삼십오 년 동안 누적된 분노와 배신감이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삼십오 년 동안 어떻게 그렇게 감쪽같이 속일 수가 있어? 도대체 언제까지 나를 바보로 만들 생각이었냐고.
일전에 심순애는 진상아가 친딸이 맞냐고 의심하는 진중배에게 버럭소리를 지르면서 큰 소리를 쳤었기 때문에 찍소리도 못할 거라 생각했지만 그녀도 보통 내기가 아니었어요. 심순애는 목소리를 가늘게 떨다가 담담한 척하며 강하게 한마디를 내뱉습니다. 설이 언니 딸이 죽었다고 말하면 당신이 힘들어할 것 같았어요. 그 말에 진중배의 눈이 가늘게 찢어지며 날카로워집니다. 그리고 저는 그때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했다고요. 그러자 진중배가 엄청나게 분노한 나머지 폭발하듯 외칩니다. 그걸 지금 변명이라고 하는 거야. 당신, 내가 의식이 없을 때 내 호흡기 빼려고 했지. 심순애는 눈을 휘둥그레 뜨며 반박하는데요. 제가 언제 그랬다고 그러세요? 왜 생사람을 잡고 그래요? 하지만 진중배는 더 이상 참지 않죠. 제발 거짓말 좀 그만해. 난 그때 의식이 있었다고. 당신이란 사람. 이제 보고만 있어도 소름이 끼치고 피가 거꾸로 솟을 것 같아. 짐 싸서 당장 내 집에서 나가줘. 그리고 상아한테도 똑같이 전달해. 앞으로 두 번 다시 마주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의 목소리는 병실 천장을 울리고 그 분노는 공기까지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결국 굳어진 얼굴로 병실을 빠져나가는 심순애인데요. 그렇게 심순애는 의식이 돌아온 진중배에 의해 진상아와 함께 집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임시대표였던 진상아도 대리 권한이 소멸되면서 자연스럽게 대표직에서 내려옴과 동시에 진건축에서도 해고가 되죠. 진상아와 심순애는 말 그대로 사면초가였습니다. 투자만 받으면 모든 게 해결될 거라고 자신만만하게 여기저기서 돈을 끌어모았지만 하루아침에 돈 나올 구석이 완전히 막혀버리고 말았어요. 게다가 전남진은 애초에 진상아를 비즈니스 파트너쯤으로 여기고 있었기 때문에 진상아가 진건축에서 쫓겨난 바로 그 순간 진상아에게 이혼을 요구합니다. 이혼 요구서를 들이미는 전남진을 보며 진상아가 말하길, 당신 진짜 의리 없다. 어떻게 기다렸다는 듯이 이혼하자고 할 수가 있어. 당신이 그러고도 사람이야? 그러자 전남진은 비웃는 듯한 웃음을 짓더니 세상 차갑게 대답합니다. 이거 구차하게 왜 이래? 우리가 사랑해서 결혼했어. 이제 진건축도 물 건너갔는데 우리 관계도 쪽내야지. 그 말에 진상아는 이를 악물며 문서에 도장을 찍어버리죠. 표정은 똥 씹은 듯 일그러졌고 분통이 터질 만큼 분했지만 굴욕을 삼킨 채 펜을 내려놓습니다. 이때부터 진상아는 이자를 독촉하는 사채업자의 전화를 아예 차단해버리고 생활비를 아끼기 위해 심순애와 반지하 단칸방에서 생활하게 됩니다. 창문 너머로 햇빛은 거의 들지 않았고 작은 방 안엔 곰팡이 냄새가 스며 있었지만 그들에게 선택의 여지는 없었죠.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진상아의 눈에 들어온 한 줄의 기사가 있었으니 바로 김소우와 피선주의 결혼이었어요. 각자 배우자에게 배신을 당한 후 극적으로 이뤄진 두 사람의 만남은 사람들의 엄청난 환호를 받고 있었습니다. 피선주에게 극도의 열등감을 느끼고 있던 진상아는 마음속에서 천불이 나고 있었죠. 나는 이렇게 하루아침에 쫄딱 망했는데 피선주는 내 전남편을 만나서 자신보다 훨씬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으니까요. 환하게 웃고 있는 피선주와 김소우의 사진을 보고 핸드폰을 던져버리는 진상아. 그 순간 진상아는 자신과 너무나 대비되는 피선주의 행복을 보고 마음속으로 끔찍한 결심을 하게 됩니다. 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두 사람의 행복을 깨버리겠다고 말이죠. 사건은 김소우와 피선주의 결혼식 날 일어났습니다. 김소우와 피선주는 그 어느 때보다도 행복한 미소를 머금고 웨딩카에 올라타서 신혼여행을 위해 공항으로 향하고 있었죠. 그때였습니다. 동선에서 미리 대기하고 있던 진상아가 김소우와 피선주가 있는 차량으로 돌진하기 시작하는데요. 진상아는 악에 받친 눈빛으로 전속력으로 엑셀을 밟았습니다. 앞을 가로막던 신호등은 빨간불이었지만 전혀 개의치 않았죠. 그런데 맙소사! 하늘은 진상아의 편이 아니었습니다. 맞은편 차선에서 마침 신호에 따라 움직이던 거대한 덤프트럭이 진상아의 차와 그대로 충돌하고 맙니다. 진상아의 차량은 상대적으로 훨씬 작았기에 그 충격을 견디지 못하고 백팔십 도 회전하며 도로 위를 나뒹굴더니 순식간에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찌그러지죠. 김소우와 피선주는 뒤쪽에서 엄청난 충돌음이 들려 깜짝 놀란 나머지 뒤를 돌아보는데요. 시민들의 도움으로 응급실로 옮겨진 진상아는 결국 의식을 찾지 못하고 숨을 거두게 됩니다. 향년 서른다섯 세. 피선주를 향한 비뚤어진 질투가 그녀 자신의 인생을 지옥으로 이끈 것이죠. 생활비를 벌기 위해 식당 알바를 나갔던 심순애는 뒤늦게 진상아의 사고 소식을 듣고 허겁지겁 병원으로 달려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땐 이미 진상아의 싸늘한 시신이 하얀 시트로 덮여 있었습니다. 피를 흘리고 누워있는 진상아를 보고 눈물을 흘리는 심순애. 상아야, 눈 좀 떠봐 제발. 하지만 죽은 자는 대답이 없었죠. 바로 그 순간 진상아의 시신 앞에서 심순애가 흐느끼며 무너져 있던 그때 심순애와 진상아가 있는 응급실 안으로 경찰들이 무거운 기운을 몰고 들이닥칩니다. 심순애 씨, 당신을 살인교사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연행해. 그런데 수갑을 채우는 경찰 뒤에서 한 남자가 심순애를 매섭게 노려보고 있었으니 그 사람은 바로 일본에서 복수를 준비해온 피수일이었어요. 피수일은 추잡하게 끌려가는 심순애를 보며 회심의 미소를 짓는데요.
이날 이후로 징역형을 선고받은 심순애는 교도소 생활에 적응을 하지 못하면서 감방 동료들에게 구타를 당하고 죽은 진상아 생각에 정신이 반쯤 나가버린 나머지 정신병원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곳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죠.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